아지 할게. 놀라지 마. 괜찮아. 그렇지. 음, 그대로 있어요. 에휴, 고름 많이 났네, 또. 음? 이게 뭐야, 에휴. 음, 종양이씨. 음, 그대로. 어, 왜 없던 게 생겼어? 그, 알지? 주스 잘 받고 오자. 오른쪽 눈도 눌리는 것 같네. 얼굴 쪽이 이제 여기가 붓고 있어가지고. 괜찮아, 할 수 있어. 음, 그렇게 있어, 아지야. 아빠랑 같이 힘내자.
에휴, 불쌍한 놈. 에휴, 불쌍한 우리 아지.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확실히. 어, 괜찮아. 조금만 뒤로. 천천히 먹어. 괜찮아. 빨리 먹어. 응, 먹어, 먹어. 아지야. 옳지, 옳지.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지 괜찮아. 여기 있어. 여기서 먹어, 아지. 아지, 우리 아지. 편하게 있어. 옳지. 응. 응, 그새 떨어졌네. 쏙 빼. 옳지. 응. 오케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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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그대로 있어. 옳지, 그대로 있어. 염증 덩어리가 떨어졌어.
아지 할게. 어, 놀라지 마. 그렇지. 괜찮아. 아빠한테 맡겨. 그렇지. 천천히 쏙. 옳지, 잘했다. 옳지, 잘했다. 아빠 좀 보여줘. 그렇지. 어제 종양이 떨어지고 난 부위 구멍처럼 나있네. 옳지, 옳지, 잘했어. 맛있지, 아지야? 아지도 이렇게 먹자. 아빠 먹여줄게. 응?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낯설어. 옳지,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익숙해지면 돼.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애기. 우리 아지 요렇게 먹을까? 응? 다시, 다시. 옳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애기. 이렇게 하면서 익숙해지는 거야. 아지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맛있지? 쭉. 아이고 잘했네. 조금만 더 먹자. 조금만 더 먹자. 응? 먹고 싶지 마. 응, 먹고 싶어. 응. 자. 아이고 잘했다. 자, 자. 옳지, 옳지, 옳지. 괜찮아. 레인이도 처음에 흘린 게 반이었어. 옳지, 옳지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응. 옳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아지. 아빠 끝나고 맛있는 것도 주고 갈게. 한 번만 더. 요거 마지막. 한 번만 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우리 아지. 이렇게 잘 먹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지 잘 잤어? 예, 우리 애기. 아빠 맛있어?